할렐루야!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오늘도 충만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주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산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삼백오십이 장입니다.
십자가 군병들아 주 위에 일어나 기들고 앞서 나가 담대히 싸우라. 주께서 생존하고 영광을 얻도록 기김내 거느리사 이기게 하시네. 십자가 군병들아 주 위에 일어나 이 나팔 소리 듣고 곧 나가 싸우라. 수 없는 원수 앞에 주 따라갈 때에 주 예수 힘을 주사 강하게 하시네. 십자가 군병들아 주 위에 일어나 내 힘이 부족하니 주 권능 믿으라. 복임의 값짓고 늘 기도하면서 내 맡은 자리에서 충성을 다하라.
십자가 군병들아 지위에 일어나 이날에 접전하고 곧게가 부르라. 신전한 군사들은 영생을 얻으며 영광의 주와 함께 왕노릇하리라. 아멘.
함께 기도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우리와 함께 해주셔서 하나님 앞에 나와 영광 돌릴 수 있도록 예배자의 삶을 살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우리 가운데 함께 해주셔서 늘 말씀하여 주시고 깨닫게 하시고 분별하게 해주심으로 하나님의 선한 사역을 위해서 나아갈 수 있는 은혜를 공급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한 시간도 주님이 기뻐하시는 은혜의 시간 될 수 있도록 말씀 앞에 온전히 서지 못함으로 연약했던 부분이 있으면 예수 이름으로 정결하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온전히 아뢰므로 말미암아 다시금 새 힘을 받는 은혜의 시간 되게 축복하여 주옵소서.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말씀하시며 하나님의 안식과 평안을 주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 이 시간 우리의 힘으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을 고백하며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때에 온전히 승리가 있고 기쁨과 감사와 은혜가 있음을 고백합니다. 이 시간도 온전히 주님을 다시금 우리의 심령에 감사함으로 온전히 바라보게 도와주옵소서. 이 시간 은혜를 공급하여 주셔서 우리의 모든 삶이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게 도와주시고, 특별히 우리 교회가 교회로서의 감, 그 사명을 감당할 때에 필요한 것들로 하나님께서 더해 주시고 늘 임마누엘의 복으로 더하여 주심으로 말미암아 선한 사역에 더욱더 부유하고 힘을 쏟을 수 있도록 감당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위기 가운데 우리가 또한 지혜롭게 성령의 인도하심 받아 살아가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모든 삶이 하나님께 영광되어지게 축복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칠월이 시작되었습니다. 하나님 주시는 은혜로 온전히 평안하게 하여 도와주시고 하나님 우리의 영육의 건강함을 온전히 채워주셔서 우리가 육신의 연약함에 따라 살아가지 아니하고 온전히 하나님의 선한 사역에 부유하고 하나님 나라와 의를 구할 때에 우리에게 모든 것을 더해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누려지게 축복하여 주옵소서. 하늘의 신령한 복과 이 땅의 기름진 복으로 가득하게 누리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한 달 동안도 보호하시고 인도하옵소서.
하나님께서 또한 이 한 시간도 말씀의 은혜를 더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말씀 듣고 우리의 생명의 공급을 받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새 힘과 새 능력과 치료의 시간 되게 축복하옵소서. 말씀을 전하시는 목사님에게 권세를 더하여 주옵소서. 함께 하심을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육 장 일 절부터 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때에 제자가 더 많아졌는데 헬라파 유대인들이 자기의 과부들이 매일의 구제에 빠짐으로 히브리파 사람을 원망하니 열두 사도가 모든 제자를 불러 이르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제쳐놓고 접대를 일, 일삼는 것이 마땅하지 아니하니 형제들아, 너희 가운데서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여 칭찬받는 사람 일곱을 택하라. 우리가 이 일을 그들에게 맡기고 우리는 오로지 기도하는 일과 말씀 사역에 힘쓰리라 하니 온 무리가 이 말을 기뻐하여 믿음과 성령이 충만한 사람 스데반과 또 빌립과 브로고로와 니가노르와 디몬과 바메나와 유대교에 입교했던 안디옥 사람 니골라를 택하여 사도들 앞에 세우니 사도들이 기도하고 그들에게 안수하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점점 왕성하여 예루살렘에 있는 제자의 수가 더 심히 많아지고 허다한 제사장의 무리도 이 도에 복종하니라. 아멘. 성령 충만이라는 제목으로 목사님께서 말씀 전하십니다.
할렐루야.
아멘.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사랑하는 온 교우들 심령 심령 속에 가정 가정에 넘쳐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지난주 어, 설교에 진실하며 이란 제목을 가지고 함께 은혜를 나눴는데요. 특별히 사도행전 오 장의 말씀을 통하여 아나니아와 삽비라 가정의 한 일을 교훈 삼아 하나님 앞에 성령의 인도와 도우심 받으며 순종하며 나가는 온 교우들이 되었으면 하는 마음을 가지고 어, 말씀을 전해드렸고요. 여러분, 성령이 충만하여 이 성령 충만한 모습으로 우리가 한 단계 더 업해야 될 텐데요. 이제는 한 가정에서 오늘 육 장에 보면 이제 제자 수가 많아졌는데 이렇게 시작합니다. 그러므로 일어난 일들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살아가는 가운데 불편한 점이 있는 것을 많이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데 뭐가 불편한가 보면, 저는 운전을 하고 있다 보니까 여러분 운전하는데 차가 밀리면 참 그게 마음이 불편해요. 그런데 예전에는 차가 별로 없을 때는 전혀 문제가 없었는데 차가 많아짐으로 거리가 복잡할 때 이 마음이 불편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이구동성을 하는 내용이 뭐냐면, 왜 길이 이렇게 막히는 거야? 다시 말하면 이 길을 해결해야 되지 않겠어? 이 밀리는 교통 문제를 해결해야 되지 않겠어? 라고 하는 부분이 다가옵니다. 여러분, 우리 초대교회에 이와 같은 일들이 일어난 겁니다. 교회가 사람들이 별로 없을 때는 교회 밖에 길에서나 또 교회당 안에서나 전혀 문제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은혜와 성령이 충만하여 더 기적과 표적과 이적이 일어나니까 사람들이 문제 문제를 안고 교회당으로 교회당으로 몰려들기 시작하는 겁니다. 여러분, 아픈 사람만 오는 것이 아닙니다. 많은 자들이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살아나셨고 그분이 하나님의 아들이셨고 그분이 우리를 위해 십자가 지셨다고 그 부활의 복음, 다시 오실 주님에 대하여 말씀하며 회개하라고 하는 이 말씀 선포 앞에 많은 사람들이 많은 사람들이 주께로 오게 되어졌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모여들다 보니까 문제점이 뭐냐면요, 먹고 지내고 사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그렇지 못한 연약한 사람이 있는 거죠. 어린아이처럼 뛰어놀아야 될 사람, 아이들이 있는가 하면 이제 이런 연세가 많이 들어가지고 거동이 불편해서 아, 옆에서 누가 보조해야 될 사람도 있는 것이죠. 많이 몰려들다 보니까 이런 이 사도들이 하는 일이, 구제하는 일이 넘쳐나 버린 거예요. 또 이런 구제하는 내용도 봤더니 이 히브리 사람은 히브리 사람인데 예루살렘의 주변에 사는 히브리 사람과 여러분 멀리 있다가 예루살렘으로 온 이 히브리 사람들은 좀 다른 거죠, 언어가. 원래 히브리 사람은 아람어를 하는데 그럼 멀리 밖에 있던 사람들은 제이 세대 국민들은 이 아람어보다는 우리가 말하는 그리스어를 더 많이 하는 거죠. 그러므로 여러분, 교회 안에 있는데 두 개 국어가 능통한 사람은 괜찮지만 그렇지 못한 사람들은 불편한 것이 사실인 겁니다. 도움을 받는 것도 그렇습니다. 불편한 것이 사실입니다. 이러한 불편한 것이 뭐로 나오느냐? 불평으로 이어졌습니다.
이 불평의 문제가 나올 때 초기에 여러분 잘 지나야 될 이유가 있는 거죠. 왜냐하면 여러분 우리가 모세의 지도하는 내용 속에 가나안 땅을 정탐하고 온 다음에 그들의 언어 가운데 이 불평하는 원망하는 이것을 초기에 진압하지 못했더니 이스라엘 백성 전체에 큰 문제를 가져오게 되었습니다. 이 초대교회도 교회에 사람들이 막 모이다 보니 뭐가 나타나냐? 원망과 불평이 일어나기 시작하는 거였습니다. 그로 인하여 이 사도들이 뭐라 하기를 원했느냐? 직분을 이양해 주려고 합니다. 일거리를 이양해 주려고 하는데 너희 가운데 지혜와 은혜가 충만한 사람 일곱을 택하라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그들 가운데 많은 무리 가운데 일곱 명을 택하여 그들에게 안수하고 그들에게 구제하는 일을 전적으로 맡기게 되어졌습니다. 그랬더니 이 원망하고 불평하는 문제를 해결하였더니 그 결과로 더욱 교회가 왕성해졌다라고 오늘 소개하고 있는 내용을 보면서 여러분 우리들이 소망하며 살아가야 될 내용이 뭐냐면 더욱 교회가 믿는 자의 수가 많아지는 이 왕성한 모습을 놓고 기도하며 나가는 저와 여러분 모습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울러 여러분 누구나 다 은혜 받아야 할 장소에 혹여라도 꺼리낌이 되어지고 문제가 되어진 것이 있다고 한다면 이 문제를 말끔하게 해결해서 더욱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우리 온 교우들의 모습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대로 그때 나왔던 용어가 뭐냐면 집사의 용어가 나옵니다. 이 집사는 누가 이 집사의 일을 담당하는가 봤더니 은혜와 성령이 충만한 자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말씀을 가만히 생각해 보면 하나님의 일을 은혜가 아니면 할 수 없고요. 은혜가 임해야 되는데 어떻게 되냐? 충만하게 임해야 여러분 하나님의 일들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주의 일은 봉사요 희생이 가미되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이 희생과 봉사가 가미되어서 우리가 하나님께 헌신하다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에 힘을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고 충만케 하시는데 이 경험에 이 모습이 쌓이기까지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뭐냐? 은혜와 성령의 충만함을 사모하는 저와 여러분의 모습이 되어지기를, 또 사모하는 모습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자, 이제 집사라는 단어가 나왔으니까요. 집사는 우리가 말할 때 관리자 아닙니까?
여러분, 관리를 하는데 우리가 맡은 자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라고 했으니 충성하는 마음으로 관리를 잘하며 봉사하는 이 집사님의 직분을 감당하는, 그래서 더욱 왕성케 되어지는 평안한 교회의 모습이 되기 위하여 함께 노력하고 힘쓰고 애쓰는 모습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자, 은혜와 성령이 충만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좀 더 직분을, 여러분 누가 직분을 받아야 되는가 생각해 보면요, 어, 덕망이 있는 사람이 받아야 돼요. 그가 하는 행한 행동을 통하여 많은 사람들에게 은혜가 되어야 돼요. 어떤 사람은 교회에서는 잘한다고 하는데 여러분 덕망이 없어요. 늘 여러분 사람들 앞에 칭찬받지 못하고 손가락질을 받는다면 그 사람은 아, 교회 앞에서 리더가 될 수 없는 것이죠. 모든 일들, 가정의 일들, 직장의 일들, 여러분 일들 하나하나를 해결나갈 때 하나님께 맡기며 믿음으로 기도하며 여러분 나아감으로 인하여 한 해 두 해가 지나가면 지나갈수록 더욱 하나님의 사랑으로 가깝게 하나님의 사랑으로 충성하는 이 모습을 통하여 교회는 더욱더 든든히 세워져가고 이러한 일들로 더욱더 풍성케 되는 역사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교회 일은 여러분 덕망이 있고 지혜와 성령이 충만한 사람이 일을 해야 이 균형을 맞춰서 가죠. 이 돈이 많다고 주의 일을 하는 것은 절대로 아니에요. 주중에 그 얘기하더만요. 돈이 얼마나 이것이 사람을 바꿔놓는지, 주를 위하여 수고하며 애쓰며 섬기는 여러분 이 물질도 그가 땀을 흘리고 수고할 보면 얼마나 애쓴지 모르는 거죠. 이 그렇지만 여러분 돈이 많다고 교회의 모든 일을 다 한다? 그건 전혀 아닌 거예요. 돈이 많다고 일을 하는 게 아닙니다. 누가 주의 일을 하느냐? 오늘 말씀에 있는 대로 지혜와 성령이 충만한 자가 하나님께 일을 할 수 있음을 기억해 보면서 여러분 우리 평안한 교회 여러분 귀하게 쓰임받을 일꾼들도 이 말씀에 의하여 많은 교우들 앞에 인정받는, 칭찬받는 그런 교우들의 모습으로 세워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러려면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어떻게 해야 여러분 덕망이 있고 칭찬받는 일꾼으로 우리가 잘 세워질 수 있느냐? 그 기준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를 잘 드린 자의 삶이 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예수 믿기 전과 예수 믿기 난 이후가 바뀐 거죠. 예수 믿기 전에는 세상의 주인이었고 내가 주인이었다면 예수님을 영접하고 난 다음에는 주님이 나의 주인이고 주님이 나의 전부라고 고백하며 주의 일에 힘쓰고 애쓰며 교회 공동체를 위하여 힘쓰고 애쓰는 칭찬받는 일꾼의 모습의 삶이 저와 여러분의 모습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러려면 이제 여러분 우리가 문제를 만날 때마다 여러분 이런 개개인의 문제를 만나고 가정의 문제를 만나고 자녀들의 문제를 만날 때마다 우리가 해야 될 것이 뭐냐면요, 이를 통하여 우리가 해야 될 것이 뭐냐? 본질로 돌아가는 거예요. 뭐가 문제가 있다? 그렇게 되냐? 아버지는 아버지 역할로, 어머니는 어머니 역할로, 자식들은 자식들의 역할로 거기에서부터 시작하는 것이죠. 거기에서 어떻게 은혜와 성령이 충만한 모습으로, 믿음의 모습으로, 기도하는 모습으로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는 삶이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자, 그래서 직분자란 로마서 십사 장 십팔 절 말씀에 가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사람, 사람들에게도 칭찬받는 사람, 그 모습이 저와 여러분의 모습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리하여서 더욱 풍성케 되어졌다고 했는데, 여러분 이 더욱 풍성케 되어지기 전에 그들이 한 게 뭡니까? 구제라고 하는 일이었습니다. 연약한 일을, 자를 돌아보는 일이었습니다. 정말 여러분 연약한 자를 돌아보는 이 구제의 일을 힘썼더니 하나님께서 뭐까지 줬냐? 부흥케 되는, 흥하게 되는 역사도 있었음을 기억해 보면서 저와 여러분에게 있어서 직분의 사도들은 그 뭐했나요? 일곱 집사들은 구제하는 일에 전문적으로 안수받고 일을 했다고 한다면 사도들은 기도와 말씀 연구에 더욱 집중했은 것을 보면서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집중해야 될 부분에 집중할 수 있는 모습이 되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가 은혜 받는 일에 집중해야 은혜를 받습니다. 우리가 성령 충만 받는 일에 집중해야 성령 충만을 받을 수 있습니다. 나는 성령 충만하여 하나님의 일들을 감당하는 사람인가, 아니면 그냥 있는 사람인가, 아니면 뒤에 주저하고 있는 사람인가, 물러나 있는 사람인가를 기억해 보면서 여러분, 그러면 뒤에 있는 사람 어떻게 됩니까? 다시 은혜가 충만한 모습으로 회복게 되어진 역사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가 열심히 달려가는 사람들, 여러분 뒤에 있는 사람들, 달려야 될 사람들 모든 교우들에게 말씀드립니다. 우리는 이 땅에서의 기준이 아니고 하나님 나라의 상급이 우리의 기준이기에, 그럼 이 땅에서 어떻게 되냐? 칭찬받는 일꾼으로, 인정받는 일꾼으로 열심히 달려가는 저와 여러분 모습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가 많은 것을 해야 칭찬받는 것이 아닙니다. 이런 많은 것은 물론 좋죠. 여러분이 하고 있는 이 코로나 기간에 여러분 방역활동, 의자 한번 닦는 것, 이런 감동하는데 우리가 헌신하는 것, 여러분, 교회 공동체의 몸을 우리가 돌아보면서 우리가 뭔가를 우리가 헌신할 수 있고 영혼구원을 위해 우리가 애쓸 수 있다면 이것이 바로 저와 여러분이 애쓰는 부분입니다. 작은 하나하나를 통하여 헌신을 통하여 교우들 앞에 인정받고 우리 하나님께 인정받는 저와 여러분의 모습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성령 충만해야 맡겨진 일들을 감당할 수 있고 주의 일을 우리가 헌신할 수 있음을 기억합니다. 아버지, 우리가 세상의 주인에서 받던 것 내려놓고 세상의 주인이었던 것 내려놓고 이제는 우리 주님의 나의 주인이라고 고백하는 우리의 인생의 삶이 되어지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버지, 우리가 여러 일들을 만날 때 본질로 돌아가서 성도로서 집사로서의 내가 무엇을 해야 되는지를 살펴보며 하나님의 은혜 아래 거하며 은혜의 도우심을 통하여 충만 충만한 교우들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그리하여 교회가 날로 날로 부흥되어지기를 원합니다. 더욱 부흥하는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더욱 아버지의 가정가정들마다 은혜가 풍성한 교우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버지, 오늘도 걸어먹던 주를 통해 주 앞에 예물들이 손길이 있습니다. 드리는 손길 위에 축복하실 때 선교 물질로 아버지 하나님 또 이렇게 십일조로 주정예물로 감사예물로 드려진 손길 손길들 위해 축복하여 주시고 우리 하나님께서 흔들어 넘치다 안겨준과 치유케 하시는 축복과 형통케 하시는 역사에 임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우리 하나님께서 만배로 만배로 축복할 줄 믿사옵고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내주교통 역사하심이 성령 충만하여 주의 일에 힘쓰고 성령 충만하여 영혼에 힘쓰기를 원하는 온 교들 심령 심령들 위해 하나님의 축복하심이 하나님의 치료하심이 하나님께서 풍성케 하신 은혜와 축복의 역사가 있을지어다.
아멘.
아멘.